하늘맞이 무속대학입니다. 경문이라는 것을 무속 경문이 있어요. 있는데 우리나라에 불교가 수입된 이후로 약 2000년 이상을 아주 강한 불교 문화 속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무속인들은 어떤 체계적인 조직화된 단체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그 각각의 개인 개인의 신당이 있고 개인 개인의 가정집에 어떤 조상님들을 움직이는 일을 하기 때문에 어떤 통합된 문서가 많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역별로 각각 문서가 좀 별도로 있는데, 그래도 제가 만들어 놓은 안택경, 조상경은 전국 어디서 써먹어도 거의 평균에 가까울 만큼 서울에서 쓰든 전라도에서 쓰든 제주도에서 쓰든 전국에 다 원하시는 분들에게 보내드렸는데 크게 이상이 없어요. 다만 이제 어느 부분에 있어서는 특히 경상도 지방에 가면은 불경들을 많이 하시죠. 스님들도 직접 굿에 참여들 하시고, 그 다음에 전라도 씻김굿의 내용을 봐도 불경에 관계되는 내용들이 많아요. 특히 우리 조상님들이 저 어디로 좋은 데로 간다 그럴 때는 그냥 우리 민족들은 아미타불이 뭔지도 잘 몰라 사실은. 근데 아미타불도 모르고 그냥 나무 아미타불 하면은, 원래 나무라는 말은 내가 의지한다, 귀의한다는 말이에요. 아미타불에게 의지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나무 아미타불이라는 거는, 아미타불이라는 분은 서방정토 극락사 그래요. 서방정토. 그래서 이게 위패에 보면은 극락도사 아미타불로 돼 있어요. 극락도사. 그때 도사라는 말은 극락으로 안내해준다라는 말이에요. 안내해준다. 극락으로 안내해준다. 쉬운 말로 극락가는 가이드 역할을 해준다. 이런 말이에요. 도사라는 말이에요. 안내할 도자, 인도할 도자인가. 근데 간혹 어떤 위패, 뭐 위목이나 이렇게 굿상에 이렇게 경상도 이렇게 장식을 많이 하죠. 글씨 써 있는 거. 거기에 보면 극락교주라고 돼 있는 데도 있어요. 근데 극락교주라는 말은 극락교라는 교가 있고 그 교의 주인이 아미타불의 교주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간혹 교주라고 써 있는 분들이 있는데 아미타불이 교주도 아니고 아미타불이 극락으로 인도하는 가이드 역할을 하는 가이드. 그런데도 그냥 우리 민족들은 조상이 나오고 조상님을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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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이렇게 해줘야지 조상님이 좀 좋은 데로 갈 것 같아. 근데 내가 나무 아미타불 가지고 조상님 가는지 잘 모르겠어. 근데 우리 조상님들은 무당의 몸에 실려서 그저 넋두리하고 한풀이 하는 것이 극락가는 길이다. 그런데도 여러분이나 나나 제갓집이나 손님이나 대한민국의 교회를 다녀도 절을 다녀도 알라를 믿어도 대순진리교를 믿어도 그냥 조상님들은 나무 나무 아미 이렇게 해줘야지 극락 갈 것 같아 그냥. 그래서 전라도 씻김굿에 보면은 많은 대목이 나. 나무야 나무야 나무 나무 나무야. 근데 나무 아미타불도 아니고 나무야 나무야 나무 나무 나무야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는 회심곡에 보면은 나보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나무에도 아니고 나봉이래. 나봉. <laughs> 따봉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나무 아미타불이라는 말이 사실은 많은 무속인들이 정확하게 무슨 말인지 몰라. 그리고 전라도 씻기굿에 나무 아미타불 뭐 재성님 재성님 전 등잔가세 재성님 전 등잔가세 이런 대목도 있어요. 근데 재성님 전에 뭔 등잔을 가? 어떡하라는 얘기야. 등산을 간다는 얘기인지. 근데도 그렇게 지금은 원 의미에서 암호처럼 바뀌어있는 그런 말들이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그래도 어쨌거나 우리 민족은 불교라는 문화가 너무 이 땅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특히 경상도 지역에서는 스님들이 와서 염불을 하는 것처럼 어느 경우에는 우리도 그 조상님들이 염불을 좀 많이 받고 싶어하는 조상님들이 간혹 있어. 그럴 때 우리 법사님들이 경을 읽어도 염불 같은 느낌이 나게 읽는 방법이 있어요. 그때는 요령을 같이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령을 이용하면서 징과 요령을 교대로 섞어가면서 천수경을 조금 한번 해볼게요. 우리 무속인들이 쓰는 창법과 스님들이 창법이 달라요. 그래서 우선 제가 무속인 창법과 스님 창법의 차이점을 한 대목 한 대목을 교대로 한번 해볼게요. 아무튼 그리고 오늘 댓글에 이꾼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이꾼. 지금 원래 고향은 부산인데 어떻게 하다가 신아버지 선생님을 잘못 만나서 내 옆에 있어야 된다 해서 광주인가 전주로 가서 있으면서 신아버지랑 또 떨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완전히 내 원래 삶의 터전을 버리고 거기 갔다가 낙동강 오리야 될 케이스예요. 근데 아무튼 그 친구가 나는 나중에 60 먹고 70 먹고 80이 너도 법사 노릇 하고 싶지는 않다.
그런데 그래도 무속인들이 꼭 남의 일 가서 법사를 하라는 게 아니라 내 일, 내 스스로의 내 손님들이 일을 할 때 경문이라는 것이 좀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법사 노릇을 하라는 게 아니라 그때 써먹기 위해서 기본을 익히고, 기본을 익히는데도 여러분들이 목청이 다듬어지고 목청이 좋아지려면은 귀로 많이 들어야 된다. 그래서 옛말에 판소리에도 귀명창이라서 귀명창. 귀가 열려야지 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지 내가 입으로 낼 수 있다. 그래서 어떤 음악이든 언어를 배워도 엄마 아빠부터 시작을 해서 그 엄마 아빠가 하는 말을 내가 듣고서 따라하는 거예요. 그때 귀가 안 들리는 사람을 벙어리라고 그래요. 근데 벙어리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농아라고 그래요. 농아. 귀머거리도 농아라고 그러지만 벙어리도 농아라고 그래요. 근데 벙어리를 농아라고 부를 때 농자가 벙어리 농자가 아니라 귀먹을 농자예요. 귀먹을 농자. 그래서 벙어리는 타고날 때 벙어리는 100% 귀가 멀은 사람이다. 그래서 소리를 듣지 못하면 뱉을 수가 없다. 그래서 좋은 소리를 내가 입으로 내고 싶은 사람은 좋은 소리를 많이 들어야 된다. 많이 들어서 내가 귀가 열려야지 내가 소리를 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 가지 다양한 소리들을 많이 여러분들 들어보시고 그 와중에 내가 흉내내고 따라서 하면서, 그래서 오늘은 지금 하는 요게 불경식으로 스님식으로 경을 읽는 말톤 째하고 무당식으로 하는 째를 제가 한번 교대로 한 대목씩 한번 해볼게요.
대제불전 현대 실정민전 이질무소리 엄마남이 엄마남이 정법전 스리 스리 마스리 수리 하 오방내에 신령 남산나못산 온도도 진미화가 대영계 무상진 신묘 백천만 번만조구 문견득수지 문해열의 인생의 법장진어 아무사만나 못사나 옴도도도도 진예나마 개경계 무상진진미묘 백천만 검난조구 악음문견득수지 원내열의 인생 개법장진아. 오마라나 마라나 오마라나 마라나 천수찬관자재보살 광대원만무예비심 대단이겠 계속하는 내미주 원령심상호인 천비장엄보디 천안광명전광전인지어중전미어 고이신내기심 총명난중기심 영사별내예업 전룡전성동사호 백천삼매돈수 예진세강정 예심세심 총장 소원지 수명고기상편문 남대중설기 소원영신선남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지일체도 나무대비관세 나무대비관세음 아야양도사 돌산예지자 아야야 마탕마탕 아야양 지역지역 자구알 아야야 야기야기 자꾸만 아야양 도랑 신야자와 아야양 수성야시에 나무관세음보살마 나무대세보살마 나무천주살마 나무여일원도살마살 나무대전도살마살 나무일년도살 나무분다리보살마 나무대세보살마 신유장도 단나다라야야 람마발야 바로 기제세바라 무지산다바야 라가로니가야 옴살바예수 아잔나가라야 사단명남마가지자와 이마말야 바로 기제세바라 다파니라만다 엄마가니라야 마발타 이삼일 발발타 사단남수가나예요 살바보다나 파마마라 비수가 감당나다 옴마로게 마로가 마지도가지가란네 나무지바다.
삼마라 삼마라 리나이 구도구도 갈만한데야 사대야 도로도로 미연제 보자 보자 보다야 메다리야 지나갔다 마마사날사나 하라리나야 마라사바 인다야 인다이 세바라사바 나무라 나다라야야 나마야마노기제바야마 나무라 나다라야야 바르게 제바라야 일체농망열도량 일생망무청량 남제서방고장도다리청량 양동량문화의 선번청진 자리야 성묘지 원자리를 가오나 적소주랴오 비여일상진 동신구이지소생일체야중지참에 홍호삼대역장노진 고광광 임주불일체 화대로방불매망망마냥 인정법인이지불인간중망불 고광월천명음주낭문 환희장만이 보석구 보진양성망문 환희장엄주방구 제도상만이성광부 살생중재금일참에 불소중재금일참에 망어중재금일참에 기여중재금일참에 연설중재금일참에 자매문덕적집제 여하문거처 성여여 정우자동동 신명불시제영광 신명양구공신정의 삼매지 옴살바부자 모지사대야 옴살바부자 모지사대야 중대문덕제 적중신명덕 제제제난영지 천상거린남 자여의저 중행모중나무 칠국지불모대 중대보 정법계지원 옴나옴나옴나옴 보신지는 옴지리 옴지리 관세음보살 옴신미녀역자대명왕지는 옴마니 반메 옴마니 반메 옴 천태진원 나무 찬산삼 문 열어도 되고 상당삼보타 국지남 만났다 옴사레조레 존재마마모. 아유, 밥상이 들어온다네요. 밥상이. 아유, 좀 쉬는 시간에 여러분들 위해서 염불 한 자락 해드리렸더니 밥 먹으래요. 내일 모레 백중날인데 염불 좀 해드리려고 했더니 주방 아줌마가 밥상 들고 와서 서 있어요. 그러니 어쩌겠어요. 저도 먹고 살아야지요. 어쩔 수 있나요. 산 사람이 먹어야지. 돌아가신 조상님들도 잘 먹고 갈 테니까 저도 오늘 밥 든든히 먹고 오늘 소원 이루실 천당몰래 만당몰래 굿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한 자락 따랐으니 소원 성취 따따블로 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가정에 모두 다 대서정불 보시며 나무 아미타불.